받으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또 성경책을 보시고 합독해 올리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야훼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야훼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야훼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구약 속의 그리스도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숫자가 헷갈리네요. 네, 서른두 번째 시간으로서 다윗과 골리앗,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야기를 통해서 영적 승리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억해야 할 세 가지를 어, 제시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신앙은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하나님 나라와 또 세상 나라의 싸움이고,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결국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삶이 될 것인지 또는 세상 나라가 다스리는 삶이 될 것인지에 대한 전쟁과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우리 각자의 삶은, 여러분들의 삶과 저의 삶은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하게 여기시는 전략적 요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삶과 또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 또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가 우리 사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길 원하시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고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영적 싸움은, 우리들의 이 영적 싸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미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골리앗과 싸워야 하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그 전쟁터에 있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들 스스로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었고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 세상 대표로서 나왔던 골리앗 앞에 그저 두려움에 떨고 서 있었던 것처럼 우리 힘으로는 우리의 죄와 또 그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부터 어, 그 싸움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힘이 전혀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친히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완벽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싸움에서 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윗 한 사람의 승리가 곧 이스라엘의 승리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죄와의 싸움에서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 고백하고 나의 마음으로 믿어 그분과 온전히 연합될 때에 주님의 승리가, 주님이 이미 이루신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 한번 해볼까요? 승리하셨습니다. 아침부터 서로 얼굴 보기가 되게 민망할 수 있지만 <laughs> 한 번만 더 인사해볼까요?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승리합시다. 네. 저한테 해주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저도 승리하겠습니다. 저도 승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세 번째로 음, 우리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완벽한 승리를 이미 이루셨지만 아직 싸움이 완전히 끝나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비로소 끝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이루어졌지만 우리 주님의 재림하실 때 완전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전쟁도 이미 승리하셨지만 우리의 전쟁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치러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들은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이 영적인 싸움을 계속 해나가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들이 싸워나가야 될 이 싸움은 일반적인 싸움과는 다릅니다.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일반적인 싸움을 어, 해나간다고 한다면 우리들이 싸워야 될 싸움은 이미 주님께서 승리하신 승리로부터 싸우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호흡하면서 사는 모든 순간순간, 모든 환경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싸워나간다면 우리들 앞에 기다리는 것은 승리뿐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할렐루야. 오늘 바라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제가 주님 안에서 주어지는 이 영적 승리를 하루 가득히 경험하며 누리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이렇게 끝나지 않은 우리의 영적 전쟁 가운데 어떻게 하면 이 영적 전투를 승리할 수 있는지 가장 확실한 승리 비결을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영적 전쟁의 승리 비결은 바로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야훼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라고 다윗이 아주 위풍당당하게 자신 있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라고 선포하며 어, 그 싸움을 맞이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처럼 자신이 가지고 있던 힘과 그리고 도구와 그런 어떤 경험들을 의지하지 않고 철저하게 그 싸움의 주인 되신 야훼의 이름을 의지하며 그 야훼의 이름을 그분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상황의 주인 되심과 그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장면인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그 전투 가운데 그 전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 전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내가 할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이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복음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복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본질은 바로 주인 바꾸기입니다. 주인을 분명하게 하는 것이 복음의 본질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내가 주인된 나의 삶에 다시 한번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에 다시 한번 로드, 주님이 되실 때에 그분의 통치가 우리 삶에 임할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이 승리하신 승리를 나의 승리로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인 되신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이 책임지시겠다라는 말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내 삶을 책임지는 것보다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야훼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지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전능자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삶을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 내가 책임질게. 할렐루야. 주님께 주권을 드린다라는 것은, 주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그 무슨 상황과 고통과 환경이 우리 삶에 닥쳐와도 그 전능자께, 구원자께 일하시도록 그 주도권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말도 안 되는 싸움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골리앗과의 싸움이 자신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한계를 바라보지 않고 그 순간 전투의 주권을 주님께 내어드린 것입니다. 주님이 싸우실 수 있도록 그 주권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선포했던 복음의 내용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서 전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가기 전에, 그 이전에 이 동일한 복음이 우리 스스로에게 매일매일의 삶 속에 모든 상황 속에서 먼저 선포되어야 된다는 것을 믿습니다. 내 안에 주님, 주님의 주되심이 분명할 때, 그리고 그 복음의 진가를 우리가 경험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복음의 능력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수많은 영적 전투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어떤 영적인 싸움이 다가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누가 이 상황의 주인이신가? 누가 내 생각의 주인이신가? 누가 내 감정의 주인이신가? 누가 내 언행의 주인이신가? 누가 내 호흡의 주인이신가를 분명히 한다면 주님이 이 모든 상황의 주인이시다. 그 안에 주어지는 평강과 승리와 기쁨을 누리게 될 줄 확신합니다. 둘째로, 우리 영적 전쟁의 승리 비결은 반복적인 순종의 훈련입니다. 이것이 당연한 이치인 것은 우리가 만약에 전투에 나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군인이라고 했을 때 정말 그 전투는 내 생사가 달려있는 무서운 곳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훈련 없이 그 전투에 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전백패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훈련되었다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성실하게 훈련된 군인의 모습이라면 우리는 어떠한 싸움 가운데서도 단련된 몸과 경험과 그리고 그 능숙함으로 그 전투를 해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본문의 다윗의 믿음도 하루아침에 뚝딱 나온 그런 어떠한 어, 일회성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은 소년일 때부터 자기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만나왔던 수많은 야생동물들과의 싸움 가운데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싸운 훈련을 통해 단련된 믿음이었습니다. 훈련된 믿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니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사울이 자신을 애 취급할 때 사울에게 자신이 어떤 훈련을 해왔는지 다윗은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들의 신앙의 자신감은 어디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얼마나 순종의 훈련을 겪었느냐에 우리의 신앙에 자신감이 있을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훈련 속에, 매일매일의 훈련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 훈련 가운데 경험할 수가 있고 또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시는 것을 경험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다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야생동물이 자신과 돌보는 양을 공격해올 때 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오늘 영적 전투가 찾아올 텐데 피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소년이었기에 그 맹수를 만났을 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저희는 지나가는 고양이만 나와도 막 화들짝 놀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앞에 사자와 호랑이와 곰이 나타난다고 생각해 봤을 때 그 소년이었던 다윗의 그 감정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처음에 그 맹수를 만났을 때 두 다리가 바들바들 떨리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럼에도 만군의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길 수 있어 라는 믿음으로 약간 처음에는 반신반의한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선포했을 것 같아요. 내가 만군의 야훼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어. 그러면서 이제 물맷돌을 확 던졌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두려움 가운데 던졌는데 그 호랑이 머리에 헤드샷이 되는 거예요. 한 방에 딱 맞고 호랑이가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다윗도 놀랐을 것입니다. 이게 뭐지? 이게 되네. 세상에. 나 이겼네. 그 다음날 늑대가 나타납니다. 여전히 두려웠을 것 같아요. 여전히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어제도 나를 지켜준 만군의 야훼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어. 던집니다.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헤드샷 팍 맞는 거예요. 그대로 늑대가 나가 떨어집니다. 그 다음 날은 사자가 오고, 그 다음 날은 호랑이가 오고, 그 다음 날은 고, 곰이 오고. 다윗은 말도 안 되는 이 맹수로부터의 승리를 하나님과 함께 경험해 나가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 그 안에 확실한 믿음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문제와 상황과 위협을 피하지 않고 그 순간 모든 싸움의 주권을 야훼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갈 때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구나 라는 확실한 자신감과 믿음을 경험하면, 경험하면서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골리앗 앞에 다윗이 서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미 경험해온 훈련된 믿음이 있었기에 전혀 골리앗이 두렵지 않았던 다윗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을 본문, 본문 말씀 가운데 다윗의 모습 속에서 어떠한 두려움이 여러분들은 보이십니까? 저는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열 번 읽어봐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는 당당하게 하나님과 함께 해왔던 방식으로, 주님과 함께 해온 방식으로 물맷돌 다섯 개만 가지고 갑니다. 저 같았으면 아마 오백 개 정도 들고 갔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빗나가면 어떡해요. 그죠? 웃자고 한 말이지만 이것이 훈련되지 않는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훈련되지 않는 믿음의 특징입니다. 항상 의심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신앙이죠. 근데 다윗은 얼마나 자신이 있었냐면, 얼마나 믿음이 있었냐면, 훈련된 믿음이었냐면 다섯 개면 충분했습니다. 이 자신감은 그 훈련된 믿음으로부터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다윗의 모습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도 다윗과 같이 그분의 삶에 찾아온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우셨고, 또 그 훈련된 순종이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온전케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모든 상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는 순종의 훈련을 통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온전함을 허락하심으로 구원의 근원이 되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주님이 책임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훈련의 과정 가운데 나만 믿으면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의 승리 비결은 바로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순종의 훈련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도전하고 싶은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순간에 우리의 삶에 복음을 선포하는 훈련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권 체인지, 주님이 누가 주인인지를 분명히 하는 훈련을 해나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 주권을 내어드릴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방법을, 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길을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때 내 생각과 또는 내 기준과 내 경험과 내 감정과 내 이치와 내 이성을 먼저 그 앞에 들이대기보다는 하나님의 방법과 기준을 우리 삶의 환경 속에, 또 우리의 관계 속에, 우리의 모든 문제 속에 적용시키는 순종 훈련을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처음에는 분명히 걱정으로 가득 찬, 의심으로 가득 찬 순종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될까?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이걸 순종하면 이게 가능할까? 이게 맞는 길일까? 의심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운동하는 것과 같아요. 지금 제가 온몸이 알이 배겼거든요. 수술을 하고 운동을 못 해가지고 살이 이제 철렁거리는데 어저께 첫째 딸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살이 움직여 위아래로 <laughs> 움직, 충격을 받고 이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온몸이 알이 배겼는데 운동 첫날에는 다 그렇지 않습니까? 온몸에 알이 배겨요. 알이 배겨요. 너무 아프고 불편합니다. 오늘 설교를 해야 되는데 아침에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일어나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나 꾸준히 그 운동을 해 나아갈 때 우리 몸은 그만큼 단단해지고 튼튼해지고 더 무겁고 더 어려운 운동까지도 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처음에는 불편한 순종일 수 있지만 순종을 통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 삶에 하나둘씩 경험되어져 나아갈 때 우리 안에 놀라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자라있는 믿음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것처럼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 또 다른 지체를 믿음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어 있을 줄 확신합니다. 오늘 두 가지 영적 전쟁의 승리 비결 꼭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첫째로 복음을 우리 개인의 삶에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주인인지를 분명히 하고, 둘째로 그 순종의 훈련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어, 끝까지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통해 영적인 승리를 마음껏 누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